네, 디지털 미디어 디자인과 한부영 교수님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뭐 온라인으로 만나는 뭐 시간이긴 하지만, 네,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고요. 여러분들이 어, 궁금해하고 또 염려하시는, 네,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제가 최선을 다해서 예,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교수님 뭐든지 답변하실 준비 되셨나요?
<laughs> 네, 됐습니다.
교수님, 첫 번째 공통 질문입니다.
네, 네.
디지털 미디어 디자인과의 취업 분야 및 전망은 어떻게 되나요?
네, 저희 디지털 미디어 디자인과는 이제 앞부분에 조금 말씀을 드리면 좀 체계적인 예, 기초 디자인 교육을 이제 기반으로 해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시각 디자인, 유엑스, 유아이 디자인, 네, 그리고 뭐 그 모션 그래픽, 그리고 에이알, 브이알, 가상현실, 증강현실 뭐 이런 교육을 통해서요. 어, 여러분들이 그 이렇게 변화하는 어, 그 미디어에 잘 적응할 수 있는 예, 디자이너로 양성하는 것이 저희 학과의 목표입니다. 예, 그래서 어, 여러분들 그 오시면은 어, 굉장히 그 다양한 진로 설계가 가능하고요. 어, 취업처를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취업할 수 있는 뭐 시각 디자이너, 네, 그리고 유엑스, 유아이 디자이너, 뭐, 어, 브랜드 디자이너, 그리고 뭐 에이알, 브이알 컨텐츠 기획 제작, 그리고 광고 디자이너, 또 출판 편집 디자이너, 그리고 일러스트레이터, 캐릭터 디자이너. <laughs> 굉장히 분야가 넓죠. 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공부하면서 아, 좀 내가 좀 관심이 가고 또 어, 졸업 후에 내가 즐겁게 일할 수 있는 네, 그런 취업처를 여러분들이 예, 찾아서 예, 그 또, 예, 여러분들이 공부 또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laughs> 제가, 네,
공부도 할 수 있고 취업 그리고 실습까지 얼마든지 가능한 디지털 미디어 디자인과인 것 같습니다.
네,
교수님, 채팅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특성화고 전형과 특기자 전형 둘 다 해당이 된다면 같이 지원해도 될까요?
네, 네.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네, 그 전형 간의 복수 지원은 네, 불가능합니다. 네,
복수 전형은 어렵다는 점, 네, 다시 한번 학생들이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다음 채팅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반고 전형을 지원하지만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다면 가산점이 있나요, 교수님?
네. 아, 뭐 안타깝지만 별도의 가산점은 부과되지 않습니다.
별도의 가산점은 없다는 거 학생들 꼭 알아주시고요.
네,
디지털 미디어 디자인과면은 이 그래픽 프로그램 빠질 수 없는데요.
네, 네, 네.
근데 저는 이걸 다룰 줄 몰라요 하는 학생이 있네요. 그런 학생도 지원해도 당연히 되겠죠.
어, 네, 사실 우리가 뭐 그래픽 그 기본 프로그램 하면 뭐 포토샵, 그다음에 일러스트레이터, 네, 정말 기본이죠. 네, 그런데 그거를 모르셔도 정말 <laughs> 예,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그 교육과정 안에 일 학년에 여러분들이 오시면 기본적으로 그 기본 툴, 그 다음에 기능 이런 거를 다 경험하고 공부할 수 있는 저희 그 체계가 다 잡혀 있어요. 교육과정이 되어 있어서 염려 전혀 안 하시고 예, 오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어, 물론 자격증을 취득하고 오는 학생도 있죠. 네, 그런데 그 일 학년을 거치고 나면 네, 이 학년이 되면 거의 실력이 비슷해져요. 네, 그래서 어, 내가 자격증이 없는데 같이 내가 공부할 수 있을까? 그런 염려는 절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오셔서 열심히 하셔야죠. <laughs> 네.
네. 따로 준비를 안 해도 학교에서 천천히 학생들에게 알려주는 디지털 미디어 디자인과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디자인을 전공하려면 적성이 많이 중요할까요?
네. 어, 뭐, 모든 전공이, 어, 그러할 텐데요. 이, 저희 그 디지털 미디어 디자인과 디자인 관련한 거는 이제 제가 생각할 때 적성 굉장히 중요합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 어, 그 부분은 정말 네, 어, 세심하게 생각해보고 내가 정말 앞으로, 어, 이 과에서 공부를 하고 취업을 해서도 즐겁게 일할 수 있는지 네, 반드시 체크를 하고 오시는 것이 좋아요. 왜냐하면 이제 처음에 디자인을 하다 보면 프로그램도 다뤄야 되고 조금 낯설거든요. 그리고 내가 과연 이걸 할 수 있을까 그런 이제 걱정도 많이 해요, 학생들이. 네, 그런데, 어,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전공에 대한 내가 어떤 의욕이 있고, 어, 자기의 어떤 의지가 있으면 그거를 다 넘어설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이 전공을 선택한 본인의 어떤 적성에 대한 예, 부분, 그 의지에 대한 부분은 저희가 굉장히 예, 여러분들한테, 어, 정말 당, 신신당부하고 싶습니다. <laughs> 잘 생각하고 예, 체크하시는 게 좋죠. 네, 네.
네, 적성 잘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네.
보통 디지털 미디어 디자인과는 어디로 주로 취업을 하나요?
네. 네, 제가 이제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어, 저희는 뭐 시각 디자이너로서 일할 수도 있고요. 또 뭐 웹 디자인, 네, 그다음에 모바일 디자인, 그다음에, 어, 유아이 유엑스, 네, 그다음에 뭐 굉장히 범위가 넓어요. 광고 디자인 쪽으로도 예, 또 취업도 하기도 하고요. 또, 어, 자기가 어떤 일러스트를 좋아하는 학생들은 또 일러스트레이터로 이제 가는 길로 또, 예, 가기도 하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창업을 또, 예, 준비하는 학생도 있고, 네, 다양합니다. 네.
디지털 미디어 디자인과에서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아우, 저희 자격증 많습니다. <laughs>
그 중에 몇 가지 좀 대표적인 것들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네, 그래서 어, 일단은 뭐 국가기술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게 이제 아무래도 좀, 어, 탄탄하고 좋기는 한데요. 몇 개 말씀드리면 그 컴퓨터 그래픽스 기능사, 예, 운용 기능사 자격증이 있고요.
또 시각 디자인 산업기사, 시각 디자인 기사, 또 웹 디자인 기능사, 그다음에 컬러리스트 산업기사, 컬러리스트 기사, 네, 또 뭐 지티큐, 네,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자격증이 있어요. 그런데 음, 학생들이 어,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자격증이라는 게 뭐, 뭐, 음, 없으면 안 돼요. 이렇게 묻는 학생들도 있거든요. 그런데 음, 학교에서 어, 여러분들이 학교 다니는 동안에 자격증 취득을 위한 굉장히 다양한 지원을 해주세요. 네, 그래서 무료로 여러분들이 어, 공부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가능하다면 네, 어, 학교 다니는 동안 네, 뭐 자격증을 조금, 네, 조금 이제 과제도 하고, 네, 또, 어, 자격증도 취득하기 위해서는 시간을 많이 요하잖아요. 조금 고생하더라도 자격증을 조금, 저, 제 생각은 한 두 개 정도는 예, 취득해서 나가는 게 어떨까. 본인을 위해서 좋죠. 그리고 또, 예, 어떤 회사 같은 경우에는 또, 네, 이렇게도 해요. 인센티브를 주거든요. 네, 그래서 그 부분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공, 공통 질문 두 번째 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네.
면접 시 중점적으로 보는 부분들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우리가 그 면접을 볼 때 그 학생의 어떤 전문 지식을 네, 보는 게 아니거든요. 전공에 대한. 저희가 중점적으로 보는 부분은 이 학생이 공부하고자 하는 의지예요. 네, 그래서 이, 어, 도전 의식 <laughs> 그리고 어, 이 전공에 대한 어떤 어, 공부하고자 하는 의지, 네, 이러한 부분을 저희는 참 중점적으로 본다고 말씀을 드리고 예, 싶습니다. 네.
네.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어, 방금도 말씀해 주셨지만 면접에 도움이 될 만한 면접 팁 지금 굉장히 많거든요, 인기가.
네. 아, 네, 네.
지금 이 학생들만을 위한 꿀팁 또 알려주실까요?
감사합니다. 네, 그, 어, 면접을 보다 보면 학생들이, 어, 뭐라 그럴까요? 이렇게 조금 외워서 오는 학생들이 있어요. 물론, 아우, 떨리죠. 저도 지금 떨리는데. <laughs> 학생들이 얼마나 떨리겠어요. 그런데 외워서 오다 보면 그걸 중간에 이렇게 또 끊겨요. 예, 놓치거든요. 사실은 면접은 어, 면접관과의 커뮤니케이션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그냥 진솔하게 아, 내가 이 과에 오게 된 어떤 전공 선택에 대한 네, 어떤 계기부터 시작해서 뭐 와서 어떤 공부를 하고자 하는지 학업 계획이라든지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네, 그러한 어떤 본인의 도전 의식을 좀 어필하시는 게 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학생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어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